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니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갑자기 왜 기니냐고요? 혹시 여러분 기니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기니에 대해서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은 아프리카에 대해서 정말로 아는 척 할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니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즉 검은색 피부를 가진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제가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깜짝 놀랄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프리카 기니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현재 대통령을 억류 중이다. 그리고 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은 구국이 군인의 의무다 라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니 수도 코나크리라는 곳인데요. 현재 지금 군인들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지금 여기 차를 타고 가고 있고 시민들이 아주 환호하고 있는, 박수치면서 환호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군인들이 현재 알파 콩데 대통령을 억류하고 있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잠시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아프리카 기니에서 군인들이 쿠데타를 일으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고 정부를 해산했다. 이웃 국가 말리에 이어 쿠데타가 연이어 일어나 서아프리카 지역 정세가 불안정해졌다. 군부는 통행금지령을 내리고 주변을 통제하고 있다. 일부 군중은 거리로 나와 쿠데타 만세 등의 구호를 외쳤으나 대통령궁 주변은 폐쇄됐고 다수 시민은 외출을 삼가고 있다고 기니 뉴스가 전했다. 아프리카 연합은 성명을 통해 무력에 의한 권력 장악을 규탄하고 알파 콩데 대통령의 즉각 석방을 요구한다고 밝혔다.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도 트위터에 기니의 상황을 매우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면서 무력에 의한 정부 장악을 강력히 규탄하며 알파 콩데 대통령의 즉시 석방을 요구한다고 적었다.
기니는 1958년 프랑스 식민 통치에서 독립한 이후 약 52년간 군부 독재 치하에 있었다. 콩데 대통령은 2010년 기니 역사상 처음 열린 대통령 선거에 당선됐으나 지난해 3선 개헌을 추진한 이래 국민 지지를 잃었다. 그는 지난해 대선에서 59.5%의 득표율로 3선에 성공했지만 야당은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고 전국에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다. 근데 사실 이게 뭐 크게 유수거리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프리카에서는 이런 일들이 뭐 거의 매년 일어나거든요. 실제로 보면 지난 1년 동안 서아프리카 곳곳에서는 쿠데타가 일어났다. 기니의 이웃국가 말리에서는 지난해 8월 쿠데타가 일어났고 지난해 3월 니제르에서도 쿠데타가 일어났는데 실패했다. 차드에서는 이드리스 데비 전 대통령이 지난 4월 반군 전쟁 중 사망했다. 이게 전부 작년 한 해 동안 일어난 일이거든요. 지금 아프리카는 뭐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런 쿠데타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세계 지도인데요. 기니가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8세기에서 이쪽 유럽 열강들이 이제 아프리카를 진출하게 되죠. 대항해 시대가 시작되는데 먼저 이렇게 사하라 사막에 갔습니다. 가니까 검은색 피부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여기 이렇게 구분을 지었습니다. 이걸 니그로랜드라 그러고, 그리고 다시 또 한번 이렇게 진출을 했는데 여기에도 사하라 사막 밑에도 이렇게 해서 또 검은색 피부를 가진 집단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기니라고 했거든요. 이것이 실제로 18세기에 만들어진 지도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사하라 사막 이쪽인데 여기가 니그로랜드, 그 다음에 요 밑에 지역을 기니라고 했죠. 기니, 이 큰 지역을. 18세기에는 지도가 아주 단순합니다. 제1그룹, 2그룹 밖에 없어요. 그룹으로 묶었죠. 그리고 여기 기니 밑에 여기 해안을 여기 Gulf of Guinea 해서 기니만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쪽은 대서양이 되고요. 이렇게 기니라는 단어는 이제부터 역사상 이때부터 역사 속에 등장하게 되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여기가 기니였잖아요. 기니 지역인데 이 호주 위에 보면 여기도 기니가 나타납니다. 파푸아 뉴기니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여기 뉴기니 섬이 나타나는데요. 스페인이 18세기, 16세기에 다시 여기에 가니까 또 피부색이 검은 사람들이 있더라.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기니를 따와서 여기는 새로운 기니다. 그래서 뉴기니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기가 뉴기니 섬이고요. 현재 파푸아 뉴기니가 있고요. 여기가 뉴기니 섬입니다. 뉴기니 섬은 솔로몬 제도, 뉴칼레도니아 등과 함께 여기 보면 멜라네시아에 속합니다. 이 그룹을 전체를 우리가 멜라네시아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역시 그리스로 보면 멜란이 검다라는 거고 네시아가 섬입니다. 검은 섬이라는 거죠. 여기에 사는 사람들도 다 피부가 검더라. 그래서 뉴기니아, 뉴기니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기 근처에 보면 여기가 솔로몬 제도, 산타크루스, 그 다음에 피지섬 등이 있죠. 그럼 우리가 말하는 기니는 도대체 어떤 나라일까요? 지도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있는 곳 여기가 세네갈이고요. 세네갈과 국경을 이렇게 맞닿고 있습니다. 여기 세네갈과 국경을 맞닿고 있고, 기니는 아주 큽니다. 이렇게 대서양도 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약 한국의 2배 정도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주변 나라로 보면 위에 세네갈, 옆에 기니비사우, 시에라리온, 라이베리아, 코트디부아르, 바마코, 여기 말리 해가지고 많은 나라와 국경을 하고 있습니다.
기니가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여기 기니 고원이 있습니다. 아주 높은 지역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세네갈 쪽으로 강이 하나 흐르는데 이렇게 흐르는 이게 세네갈 강입니다. 약 1800km의 강이 흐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강이 하나 있는데 바로 나이저 강입니다. 기니 고원에서 발원해서 이렇게 삭간 모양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강이 무려 기니, 바마코, 말리를 거쳐서 여기 나이지리아를 거쳐서 베냉이라는 나라를 거쳐서 이렇게 빠집니다. 기니만으로 빠지는데요. 이 강을 통해서 이쪽 세네갈 서부 아프리카 쪽이 굉장히 큰 그 혜택을 보고 있죠. 여기서 농사도 잘 지을 수 있는 계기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니제르, 나이지리아 이런 이름도 전부 이 나이저 강에서 나온 이름들입니다. 기니 나라를 보면 1958년 프랑스로 독립을 했고 면적이 약 24만 평방킬로미터입니다. 제가 이 면적을 왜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외국에 가면 외국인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대한민국 인구가 얼마냐라고 물어봅니다. 근데 인구는 우리가 알고 있어요. 대충 한 5천만, 지금 5171만이네요. 2019년도에 대충 5천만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그 다음 물어보는 질문이 그럼 대한민국의 면적은 얼마냐 라고 물어보는데, 여기서 순간 저는 막 확 막혀요. 면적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면적을. 그래서 이제는 정말 면적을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한국의 면적은 약 10만 평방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기니가 약 24만이니까 한국보다 약 2.4배 정도 큰 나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니의 경제를 보면 여기 놀랍습니다. 2390달러 1인당 GDP가요. 세네갈과 비교해 보니까 세네갈이 약 1500달러가 안 돼요. 2019년도에. 그래서 세네갈보다 거의 뭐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두 배에 육박하게 잘 살고 있다. 근데 세네갈도 사실 아프리카에서는 못 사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잘 사는 축에 속하는데 기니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더 잘 살아요. 도대체 그 원인이 뭘까? 바로 이 보크사이트라는 원석이 납니다. 보크사이트가 뭐냐면 이 알루미늄 있죠? 알루미늄의 원료 돌입니다.
여기가 이제 테라로사라는 지역인데요. 여기 보시면 테라로사가 뭐냐? 석회암의 풍화작용으로 생성되는 붉은색의 간대 토양입니다. 여기서 보크사이트를 캡니다. 과거에는 이 보크사이트에서 이 알루미늄으로 정제하는 게 어려워 가지고 이 가공법을 몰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금보다 이 보크사이트 가격이 더 비싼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 보크사이트가 이 수산화 알루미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물이 들어가 있죠. 물을 빼면서 이제 산화 알루미나로 바꾸면서 여기서 전기 분해를 통해서 알루미늄을 제조하는 그런 기술이 발전했습니다. 근데 이런 뉴스가 또 나왔어요. 갑자기 오늘 오후에 전문가들은 알루미늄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다고 진단하고 있다. 중국은 알루미늄 최대 생산국인데 주 원료인 보크사이트 수입의 절반 이상을 아프리카 기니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다. 중국은 전 세계 알루미늄 생산의 약 60%를 차지하고 있다. 대단하네요. 중국이 알루미늄 최대 생산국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오후 뉴스에 뭐라고 나왔냐? 기니 쿠데타에 알루미늄 가격이 15년 만에 최고치가 된다. 6일 현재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알루미늄 가격이 3% 넘게 오르며 2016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대단하죠. 이게 기니 쿠데타 한번 일어났는데 알루미늄 가격이 지금 왕창 뛰었습니다. 15년 만에 최고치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그 보크사이트 주요 수입국을 보니까 기니가 55%로 최고로 높고, 그 다음에 호주에서 31%, 나머지 기타에서 14%를 수입합니다. 기니는 보크사이트 매장량이 세계 3위입니다. 3위. 그리고 세계 생산량의 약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니피그는 정말 기니에서 왔을까요? 기니에 대한 또 하나의 재미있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바로 기니피그인데요. 과연 기니피그는 기니에서 왔을까요? 얼핏 보면 기니에서 온 피그다 라고 얘기하기 쉽겠죠.
밑에 기니 그림을 보면 굉장히 털이 복실복실하고 햄스터보다는 조금 크고 토끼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과연 기니피그는 기니에서 왔을까? 조사를 했더니 기니에서 온 것도 아니고 기니피그는 돼지도 아니었습니다. 기니피그의 원산지는 여기 페루입니다. 페루. 16세기에 네덜란드 탐험가가 페루에서 발견을 하고, 여기가 페루죠. 여기에서 발견을 하고 기니피그를 기니에 가지고 왔다가 다시 네덜란드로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 유럽 사람들은 기니피그가 기니에서 온 줄 알고 바로 그 이름을 기니피그라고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도 뭐 정설은 아니라고 해요. 정확한 원인은 잘 모른다고 합니다.